팔월 복귀. 팔월 정, 정, 자, 정지가 팔월에 풀리면 글카 다섯 개, 삼공육 번 번대. 사, 아, 쫄리니까 삼십 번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 구월에 풀리면 어, 글카 세 개,
이제 팔월 말에 정장 입고 크로마키 띄우시겠죠?
시월에 풀리면 글카 한 개, 삼십 번대. 그리고 십일월에 풀리면 어, 글카 한 개 플러스로, 플러스 기프티콘 몇 개 정도 이렇게 써놓을게요. 기프티콘 몇 개, 기프티콘 몇 개. 풀리면 기프티콘 이십 개, 월에 풀리면 기프티콘 이땐 풀리겠지, 여덟 개. <laughs> 아, 천 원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띄워드릴게요. 아, 안 띄워놨구나. 고멘, 여기. 잘 보일까요? 아, 어디다 띄워야지 잘 보이지?
이렇게 퍼다 주시면 뭐가 남습니까?
들.
사장님이 미쳤어요.
사장님이 미쳤어요. 진짜, 진짜 풀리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빙하유를 언제쯤 풀어줄라나. 글카는 삼십,
이렇게 퍼주면 정지 풀린 계정이 남습니다.
글카는 번대, 기프티콘은, 어, 어, 삼만 원이야.
후보자님 포즈도 취해주세요. 촬영 타임 좀 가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촬영해서 올려주시려고요. 감사합니다. 뭐, 여기다가 하면 되겠죠?
사장님 화상 가시게요.
자, 글씨색 괜찮나? 자, 어때, 어떻게 다시 잡지? 이게 좀 더 낫다. 아. 일단 지금 의상부터 풀릴 생각이 없어 보인다고 생각할 것 같으니까. 아, 도박이니까 카드라도 들까? 아, 부채네요. 카드 들겠습니다.
혹시 내년에 풀린다는 공약은 없나요?
내년에 풀리면은 뭐, 그때 돼서 알아서 하겠지. 내년에 생각해요, 그건.
방망이 들어주실 수 있나요?
방망이요? 되게 도전적이네요. 이게 좀 더 낫지 않아? 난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알았어. 들어줄게요. 자. 음, 요 상태로 요렇게.
내년에 풀릴 시 기프티콘 받을 예정이었던 빙식푼 스무 명 랜덤 팬.
<laughs> 그건 무슨 소리야? 그건 무슨 소리야?